네네. 제가 그림을 알게 된 거는 저희 할아버지가 화가님이세요. 그래가지고 어렸을 때부터 우리 할아버지가 그림을 그리는 모습을 봤고, 근데 이제 제가 그림을 전공할 거라고는 생각을 안 했고, 나중에 제가 딴 걸 전공을 하면서 거기에 적성이 안 맞아가지고, 아, 내가 어렸을 때 좋아했던 그림을 한번 해보자. 그래서 조금 늦게 그림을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래도 대학교에 가서 열심히, 내가 좋아하는 거기 때문에 열심히 한 것 같아요. 우리가 대학교 때 그림을 그릴 때 밤새워가면서 친구들하고 그렸던 그런 시간들이 너무 좋았고요. 그러고선 해가 넘어가가지고 어둑어둑 할 때 친구들과 그림 그리고 나서 막걸리 한 잔 한 게 아주 좋은 추억이 있는 것 같아요. 네네. 천안에 개인 화랑이 없는데 여기 그 신불당 그 아트센터라고 하는 이거를 만든 분이 정만현 대표라고 하는 대표님이 계셔요. 그분하고 어떻게 연결이 돼서 저희가 2층에 이렇게 좋은 갤러리를 만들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아, 천안에 이러한 좋은 갤러리가 있는 거는 미술인들한테 굉장히 좋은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걸 만들 때 같이 협력을 해서 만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우리 정 대표가 또 여기 개관 기념전을 같이 기획하고 하면서 개관 기념전을 했고요. 그러고 나서 저를 이번에 전시회에 초대를 해줘가지고 제가 작품을 출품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 좋은 전시장에 제 그림이 잘 어울렸으면 좋겠다 <laughs> 이렇게 하고선 전시했는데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와서 제 그림을 감상하고 그러면서 좀 좋은 마음을, 편안한 마음을 가지고 갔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저는 내 작가노트에서 봤듯이 화면의 어떠한 그 구성, 면, 선, 점, 색, 이런 것들의 어떤 그 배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거기에 그 작가의 액션, 작가의 붓터침, 붓놀림 이런 것들이 포함되어 있는, 그리고 저는 작업을 그 이젤에 세워서 하는 작업보다도 누워서 하는 작업, 그러니까 누워서 어떤 그 우연한 효과를 보고 또 세우기도 하고, 또 어느 부분에서는 두껍게 물감을 칠하는 그거의 어떤 반복적인 어떤 그 행위를 통해 가지고 화면을 구성하고 어느 단계에 가면은 내 그림을 멈춰야 되겠다. 이때가 완성된 그런 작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캔버스라고 하는 자체는 굉장히 우주와 같은 그 넓은 존재예요. 그래서 저의 어떤 그 생각이라든가 저의 내면의 세계를 캔버스에 그려냈으면 좋겠다. 그게 형태가 존재하든 안 하든 어떠한 그 점점 뭔가 새로운 것들에 대한 실험 이런 것들을 하고 싶어요. 실험을 통해서 새로운 작품들을 만들고 싶어요. 제가 그림은 제가 그리지만 감상자의 몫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제목을 붙이면은 제목, 그러니까 그 작품에서 그 제목을 찾으려고 관객들이 너무 노력하기 때문에 자유로움 감상, 그러니까 이 그림을 통해서 나만의 어떠한 그 감상, 그 안에서 자기만의 제목을 찾아내는 것이 훨씬 더 저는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특별한 제목을 붙이지 않았어요. 예. 원래는 제가 서울에서 전시장을 잡으려고 하다가 그 전시장이 꽉 차 있기 때문에 못 잡고 또 여기서 전시를 하고 서울에서 또 이렇게 많은 사람들한테 관람을 하려고 이렇게 노력하고 있어요. 하고 있는데 더 좋은 어떤 그 창작을 통해서, 실험을 통해서 더 좋은 작품, 더 지금 10,000호 정도 그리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거에 지금 한 2,500호 정도 했는데 아직 많이 또 남아있죠. 그래서 10,000호 뭐 더 나아가지고 20,000호 계속 제가 힘 닿는 데까지 그림을 계속 큰 작업, 대작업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큰 작품을 통해서 나의 내면의 세계를 관객으로 한번 보여주고 싶어요. <laughs>